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바람직한 목회자 청빙에 대해서 계속 어, 강의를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혹시 책을 사서 보실 수 있으면은 그 부분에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제가 어, 뭐 그것을 다 일일이 할 수는 없고, 그리고 그 책은 네 명이 공동 저자인데 제가 특별히 어, 저는 그 목회자 청빙 절차 부분에 있어서 어, 제가 많이 썼습니다. 예, 그 부분을 어, 이 강의에서는 위주로 하려고 그래요. 근데 이제 그렇다 하더라도 어, 중요한 게 어, 일단 목회자 청빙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예, 보통 이제 교회에서 어, 목사님을 청빙할 시점이 되면은 교인들에게 어떤 목사님을 원하세요? 이렇게 <laughs> 여쭤보면은 교인들 하시는 말씀들이 전부 다 좋은 목사님 오시면 좋겠다 그래요. 좋은 목사님. 그러면 좋은 목사님은 참 말은 좋은데 어떤 목사님이 좋은 목사님이죠? 하고 제가 다시 <laughs> 여쭙게 되면은 어, 하시는 말씀이 뭐 이제 다양하죠. 어, 뭐 설교를 잘 하셔야 되고 성품 좋아야 되고 우리 심방 와줬으면 좋겠고 우리 교회 또 부흥해주면 좋겠고 또 뭐가 있을까요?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교인들 한 분 한 분들 말씀 다 들어보면, 그래서 다 좋은 목사님을 생각해 보면은 그런 목사님은 이 세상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데 모든 교인들이 생각하는 좋은 목사님을 만족시킬 수 있는 목사님은 세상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좋은 목사님 할 때 너무나 많은 것이 요구되는 거죠. 근데 완벽한 목사는 없기 때문에 설교도 잘하면서 심방도 잘하고 교육도 잘하고 행정도 잘하면서 교회 부흥도 시키고 또 바뀌는 이 세상의 변화에 따라서 어 지금 이렇게 유튜브도 잘 찍고 또 뭐가 있을까요? 신학적인 실력도 높고 예배 기획도 잘하고 청소년들 어린이부 아이들도 또 잘 가르치고 뭐 이런 모든 걸 원할 수는 없습니다. 음, 그래서 좋은 목사님이라는 말보다는 그래서 우리가 책을 쓸 때 바람직한 목회자 청빙이라고 붙인 이유입니다. 좋은 목회자 청빙이 아니라. 그래서 이 바람직하다는 게 뭔가, 그러니까 바람직한 청빙은 뭐고 바람직한 목회자는 뭐고 또 바람직한 목회자 청빙은 뭔가를 조금 어느 정도 얘기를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바람직하다는 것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청빙의 기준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가 바람직한 건가? 우리가 생각하는 바람직한 것의 그 첫 번째 기준은 바로 우리의 목회자 청빙이 성서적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반드시 물어야 하는 이유가 예, 그동안 우리 한국 사회에서 교회가 다양한 신학을 가지고 목회를 했는데 실제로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를 기준으로 해서 상당히 한국 사회를 휩쓴, 한국 교회를 휩쓴 목회 신학은 번영 신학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 성장 신학이죠. 그러니까 목회자를 모실 때, 좋은 목회자 그럴 때 가장 먼저 우선이 됐던 것 중에 하나가 교회의 교인들의 인원수를 늘리고 교회의 건물을 크게 짓고, 일종의 부흥이라고 하죠. 교회 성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 성장시킬 목사님을 찾는 것이 일 순위가 된 경우가 무척 많았어요. 어, 그런데 과연 그것이 곧 성서적인가? 어, 교회는 커지고 교인 숫자는 많아졌는데 놀랍게도 그런 기간 동안 한국 교회가 이 사회에 받는 신뢰도는 무척 떨어졌습니다. 개신교가 예, 한국 사회에 얻는 신뢰도는 가면 갈수록 줄어들었어요. 예, 오히려 불교가 올라가고 예, 카톨릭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은 예, 당연히 하나님 나라를 이 세상에 이루어야 되고 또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이 많아지는 것은 좋은 일이죠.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성서적으로도 옳은 일인데, 그런데 왜 그런 일을 하겠다는 교회가 커지는 것이 이 사회로부터 신뢰를 받지 못한 것일까요? 그건 사회가 문제가 있었기 때문일까요? 저는 그렇게 말하면 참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사회가 잘 모르는 거다. 그런데 놀랍게도 사실은 어, 이런 뉴스에 심심치 않게 등장하는 소식이 교회의 비도덕한 모습들이었습니다. 예, 목사도 그렇고 교인들도 그렇고, 어, 제가 한때 한참 그 이 책을 쓸 때인지 어떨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옷 로비 사건이라는 게 있었어요. 옷 로비 사건. 아마 정치권에 옷을 사다 주면서 아마 뭔가를 부탁했던 것 같은데 그 옷 로비 사건에 걸린 당사자들이 그 중에 몇 명은 어느 교회 권사님이었다 하는 얘기가 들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의 그런 비위행위들, 범죄들, 거기에 교인들과 목사가 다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컸지만 실제로 그 교회가 가지고 있는 도덕성은 확보하지 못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목회자 청빙을 할 때도 우리가 기준을 세운다면 그것은 당연히 성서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 어느 교회에 가려고 하는 목사님이든 또는 목사님을 모시려고 하든 교회든 간에 일단 우리 교회의 목회자 청빙이 성서에 바른가, 성서를 기준으로 어떤 지도자를 모셔야 되는가, 뭐 또 어떤 교회를 세워나가야 되는가, 에베소서의 말씀이라든가 또는 우리 바울사도의 편지라든가 베드로서의 편지라든가를 통해서 좋은 훌륭한 지도자, 감독이라든가 그 다음에 장로라든가 그 뽑는 기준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람직하다고 할 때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시 저희가 생각했던 것은 교회 적합성이라는 것입니다. 교회 적합성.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것을 다 잘하는 목사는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완벽하게 구현되어 있는 교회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교회도 완벽하지 못하고 목사도 완벽하지 못해요. 예, 그래서 완벽하지 못한 교회에 완벽하지 못한 목사가 가는 거기 때문에 그 목회가 완벽할 수 없겠죠. 그러나 어떤 교회에 따른, 어떤 교회는 그 교회마다 분위기와 역사와 성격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떤 교회는 예전을 중심으로 하는 교회일 수 있고요. 어떤 교회는 예전은 좀 약하더라도 아, 우리 교회는 좀 교육이 잘 되는 교회면 좋겠다 일 수도 있고, 아, 우리 교회는 좀 상처받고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많아서 목사님이 오실 때 심방을 잘하는 분이었으면 좋겠다. 개인 상담 같은 것도 좀 능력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교회마다 장점이 있고 좀 아쉽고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보완될 점이 있어요. 그러면 이 교회에 필요한 목회자는 그 장점을 잘 계승하면서도 그 약점들, 아쉬운 점들을 잘 극복해줄 목사님이 오시면 좋잖아요. 그리고 또 목사님 중에서도 어떤 목사님은 명설교가예요. 그런데 어떤 목사님은 설교는 조금 약하더라도 교육을 잘하셔. 어떤 목사님은 심방을 잘하시고, 어떤 목사님은 교회 행정이 아주 능수능란해요. 컴퓨터도 잘 다루고, 아, 교회 조직 체계를 잘 세우고, 뭐 그런 목사님이 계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목사님의 장점과 교회의 장점, 또 목사님의 약점과 교회의 약점들을 잘 살펴가지고 그 둘을 놓고 매칭 시스템을 하는 거죠. 맞춰보는 거예요. 맞춰봐서 이 교회가 지금 필요로 하는 목회에 가장 적합한 목회자를 모시는 것이 바람직한 목회자 청빙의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가 이 책을 쓸 때 가장 많이 참조한 것이 피씨유에스에이, 미국 장로회입니다. 미국 장로회는 아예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교회는 교회 나름대로 교회 정보를 쫙 올려놓습니다. 우리 교회는 역사가 어떻고 몇 명이 모이고 있고 인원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고 우리 교회가 생각하는 목회자상은 이렇고 뭐 우리 교회의 장점은 이렇고 단점은 이렇고 우리 교회가 앞으로 지향하는 지향점은 이렇다 하는 교회의 정보를 다 써놓는 그런 란이 있고요. 또 한쪽에는 목사가 자기 정보를 다 써놓는 란이 있어요. 그래서 그 두 가지의 서류가 모두 있는 상황에서 그 두 개를 매칭시켜주는 시스템이 아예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목회자가 목회를 하다가 이제 사임을 하고 옮겨갔어요. 그리고 다시 아직 새로운 목회자가 오시기 전이에요. 그 중간에 이 교회도 목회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보통 한국 사회에서 특히 장로교를 기준으로 하자면은 뭐 노회라든가 또 감리교 같은 경우는 지방회 같은 곳에서 거기에 임시 담임 목회자를 파견해 줍니다. 그럼 이제 그분이 거기에서 좀 그 새로운 목회자 오실 때까지 그 교회 공동체를 돌보는 역할을 해요.
예, 우리나라는 그렇게 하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임시 목회자가 정확하게 있습니다. 예, 그 역할만 하는 목회자가 따로 있어요. 그리고 그 목회자는 어, 이전 목회자가 사임하고 새로운 목회자가 오실 때까지 그 교회를 돌보는 일만 하지 그 교회 담임 목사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런 아주 제도가 잘 되어 있죠. 그러니까는 저희가 생각했던 바람직한 목회자 청빙이라고 할 때 그 청빙의 가장 중요한 지점 중에 하나는 바로 교회가 필요로 하는 그 목회자를 모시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하려면은 교회가 뭘 해야 되냐면 자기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를 알아야 돼요. 자기 교회가 우리 평신도 교인들이 스스로 역량이 있어서 나름대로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교회인지, 아니면 웬만하면 다 목회자에게 맡기고 목회자가 해주길 바라는 교회인지, 또 교회 역사가 오래된 교회인지, 또 교회 구성원들 중에 예를 들어서 노인 세대가 많은지 아니면 젊은 세대가 많은지, 그래서 그 교회가 스스로 우리 교회를 평가할 수 있어야 그 교회에 맞는 목회자를 찾기가 쉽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교회들이 이걸 놓쳐요. 자신들의 교회의 역사와 문화와 분위기를 생각하지 않고 그저 좋은 목사님 오면 좋겠다고만 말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이 두 가지를 얘기하고 싶은데요, 여러분. 바람직한 목회자 청빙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기준이 있는데, 하나는 성서적인 청빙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성서를 기준으로 이번에 한번 목회자 모시기 전까지 전 교인이 교회란 무엇인가, 목회자란 무엇인가, 또 교인이란 무엇인가, 각 교단의 헌법에 그런 내용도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공부하는 기회를 통해서 성서적인 목회자 청빙이 이루어져야 되고, 또 하나가 이제 교회 적합성이다. 자신의 교회를 파악하는 것이다. 그래서 저희가 드린 책에는 자신의 교회를 평가할 수 있는 설문지도 들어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그것도 소개하겠습니다. 그래서 자기 교회를 평가를 해서 그것에 맞는 목회자를 모시기 전에 이미 교회를 잘 알아야 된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 두 가지 여러분 기억하시고 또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